근데 저보고 탁재훈 꼬봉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니 뭐야, 물라면 물고 빨라면 빨어. 무는 거 좋아해요? 빠는 거 좋아해요?
그래도 빠는 게.
아, 바지가 계속 내려가네.
아, 어필하지 마, 옆에서. 어디 엉덩이를 이렇게 막.
봤어?
야, 니네 국밥 앞에 두고 무슨 짓이야? 어? 이건 뭐야?
또 경자국밥이라고 저번에 한번 드셔보셨죠?
경자국밥? 어, 그 국밥!
아, 그쵸, 드셔보셨죠?
어, 너무 유명. 우리 엄마 이름 국밥.
맞아요, 맞아요.
식사 안 하셨어요, 아직?
나 오늘 아까 몸이 안 좋았고.
<laughs>
많이 아팠어, 탁구장.
탁구장 아팠어.
야, 탁구장 좀 그만해, 니네들.
아, 근데 그거 너무 좋아요.
뭐야?
탁구장 마음대로.
아, 그 이씨인가? 그 이거 와가지고 희한한 별명을 불러가지고 말이야.
네, 이 선생님.
사람들이 탁구장, 탁구장 놀려가지고 말이야.
반응이 좀 괜찮던데요, 탁구장?
얼른 한번 드셔보세요. 이거 용인에서 줄 선다는.
아, 그래. 이거 장안의 화제입니다.
그렇죠. 너무 웨이팅이 길어가지고 못 드시는 분이 또 있을까봐 밀키트로 또 나와가지고.
어, 진짜. 야, 듣던 중 반가운 소리예요.
예. 육수가 만능 육수여가지고 뭐든 해도 괜찮더라고요, 얘가. 전골할 때도 괜찮고.
이게 간을 안 했거든요? 근데 한번 드셔보시면 그냥 간이 아주 적절하게 돼 있어가지고.
어우, 아우, 아, 뜨거.
아, 이거 <laughs> 뚝배기채로 이렇게.
예, 원래 지금 몸이 안 좋으셔서 이런 거 영양식 드셔야 돼.
이게 지금 밀키트야?
네, 밀키트로 그냥 바로 끓인 거예요.
이거 저 배달한 거 아니야?
아니에요.
진짜야?
이게 맛이 좋을 수밖에 없는 게 가맹점이 아니고 직영점으로 운영이 되기 때문에 모든 매장에서 책임감 있게 만들기 때문에 믿으셔도 됩니다.
응. 이건 국밥계 크리스찬 디올?
크디.
<laughs> 어.
양도 크디, 브랜드도 크디.
다 크디?
다 크디.
어, 나도 크디.
나도 크디.
아, 뭐가 크디?
크디?
난 안 크디.
넌 닭디. <laughs>
여기서는 그 자체 제조시설이 있어가지고 가마솥에 그냥 계속 팔팔팔팔 끓입니다, 육수를.
대형 가마솥에 육수를 특허받았대요.
와.
그렇기 때문에 가서 먹든 밀키트로 시켜서 먹든 맛이 일정하고 그런 겁니다.
아. 아.
잘 드시네요.
아니, 그래, 왜 순댓국 먹으면서 이렇게 기분이 좋아지냐?
지금 전 제품 30% 할인하고 있거든요.
우리 경자 어머님이 통 사이즈가 크시네.
사이즈 크디.
많이 크디.
많이 크디. 지금 또 8개를 구매하면 육수 한 팩을 또 거저 준다고 하니까 남들 다 채가기 전에 고정 댓글 확인해서 빨리 구매를 하셔라.
어. 헤드라인.
아, 헤드라인.
응.
경자국밥 먹으러 경자.
<laughs> 너.
그냥 막 밀어붙이면 돼요, 원래.
아까부터 너무 거슬리는데 이거 하나만 떼줘도 돼?
뭐. 어디?
거기.
뭐, 어디.
여기.
아씨.
거울 없니?
아니.
<laughs> 아, 죄송해요.
밥맛 다 떨어지겠다, 씨.
<laughs> 아, 죄송해요. 아, 진짜.
아니 진짜 진짜.
염병들하고 앉아있네, 진짜, 씨.
Thank you. 아, thank you. 이제 말고 이제.
경자.
야, 그렇게 나이 많으신 어머님을 그렇게
그래. 어머님인데 경자라 그러면 어떡해.
아무리 국밥이라도 그렇지 그렇게 부르면 되냐?
아, 너무 좋다는 말을 표현하려고 했는데.
좋을 때는 뭐라 그럽니까?
좋을 때요?
경자 났네? 경자 났어? 경자 났네? 경자 났어?
야, 너 오늘 폼 좋다.
아, 그럼 아드님이 와서 지켜보고 있는데 열심히 해야지. <laughs>
위에서는 지금 기사 없다고 말이야. 메인 기사 없다고 막 난리가 났어요.
아, 그러니까요.
그리고 사실 이제 남자가 나오면 안 됩니다.
저도 뒷모습 보고 여잔 줄 알았는데 남자더라고요.
원래 인터뷰 오는 사람 얘기하는 거예요?
예, 예.
그건 뭐예요? 남자도 아니고 여자도 아니고.
근데 남자인 것 같긴 합니다. 근데 머리가 거의 김 기자처럼 길어가지고.
아, 그래요? 왔어요?
근데 일단
지금까지 안 오는 거 보면 안 오는 거 아니에요?
아까 화장실에서 계속 왔어요, 왔어요 계속 들리더라고요. 오긴 온 것 같은데.
그게 뭐지? 화장실에서 왜 그랬지?
일단 그러면 잠깐 맛만 한번 보시고. 아직 얘기를.
우일이 탁스패치 레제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ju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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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st.
힘을 많이.
나는 저런 게 싫어요. 나는 저게 그 노력하는 모습도 싫고. 자, 임우일 씨.
네네. 네네네.
그리고 우일이 형이라고 부르면 다 알아요?
뭐 다는 몰라도 그래도 이제 약간 젊은 친구들이 조금
네네.
맞아.
예, 어린 친구들 20대.
오늘 저기 여기 나온 이유가 탁스패치에 나온 이유가 김 기자랑 이슈를 좀 만들어 보려고 나왔다.
네. 김 기자님을 너무 뵙고 싶어가지고.
김 기자랑 이슈라면은 사실은 열애설을 얘기하는 겁니까?
네네.
예?
저랑 김 기자랑 뭔가 그렇게 됐을 때 이슈가 잘 안 될까요?
아직 뭐 우리 김 기자가 의견이 제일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아, 김 기자님
아직 뭐 솔로고.
그쵸.
아직도 솔로예요?
예.
소개팅 400번 하지 않았어요?
아직 기회가 있어요.
제가 보니까 지난주에 남용이 형까지 나온 거 보면 이제 마지막 회,
야, 내가 보기에는 물불을 안 가리는 것 같아요. 예원 기자랑 사귄다고 그 주위에 동네방네 소문을 다 내고 다닌다고 얘기했어요.
아, 이제 사귄다고는 얘기는 안 했고요.
네.
사귈 것 같다?
조짐이 보인다?
정확하게는 나를 미치게 했다.
<laughs> 야, 너 어떻게 하고 다니길래 이런 도라이가 들어왔어?
아, 왜냐면은 소개팅을 했던, 네. 김 기자랑 소개팅 했던 그 친구들과 저희가 모임을 한번 했어요.
맞아. 나 들었어, 이거.
그런 모임이 있어요?
정말요?
김예원 피해자 모임이라고.
뭐야, 아이.
아니야, 이거 진짜야.
이제 왜냐면은 다들 그래서 공통점이 있어요.
아이, 무슨 피해자.
왜 그렇게 빠져들었냐. 똑같이 하는 말이 리액션.
사람 미치게 하는 리액션.
진짜?
리액션. 근데 그런 리액션이면 내가 보기엔 다 똑같아서 저번 주 거를 써도.
아, 근데 이렇게 미세하게 저한테는 진심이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때 제가 좀 실수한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준비한 게 좀 있습니다.
아, 뭐야 이거?
제가 너무 장난으로 그래서
어, 뭐야?
어휴, 아유, 이거 안 돼요, 안 돼요.
안에 이제 내용이 있어요. 안에 이걸로 좀 약한 것 같아서 안에 이제 조금 센 걸로 조금 더 윗단계로
네네네. 뭐야?
어휴.
뭐야, 진짜인데?
뭐.
그냥 작은 그냥 뭐 아니 일단 열어보시면
아, 작물이에요?
스카프인가?
어? 뭐예요?
이슈 되겠는데요?
뭐예요?
간직하라고
이런 거를 에르메스에서 팔아요?
아 이제 굿즈로 해가지고 제가 만들었습니다.
네. 야, 이거 사진이 그럴싸한데요?
네, 뭐 계속 뒤져보시네요?
아, 예, 이 친구는 진짜 있는 줄 알고.
아, 그래요?
네. 어쨌든 우리 우일이 형이 예원 기자 때문에 환청에 좀 시달린다고.
네. 잠자기 전에 한 3일을 계속 그 리액션이 계속 생각이 나서 또 찾아보고 뭔가 이렇게 웃을 때
어떤 리액션 말하시는 거예요? 네. 깜짝이야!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저도 두 분 소개팅한 걸 봤는데 뭐 다 괜찮았어요.
네.
근데 저보고 탁재훈 꼬봉이라고. 왜 그렇게 생각하시는 거죠?
제가 질투가 좀 심했었나 봅니다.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 신 기자님 너무 출중하시고
아니, 뭐야, 물라면 물고 빨라면 빨어. 무는 거 좋아해요? 빠는 거 좋아해요?
그래도 빠는 게
그러면 계속 빨아주세요, 저. 저 기분 좀 좋게.
아, 근데 되게 솔직하시네요.
아, 왜냐면 제가 부정교합이 있어가지고 무는 힘이 악력이 좀 딸려서 치악력이 딸리니까.
뭐, 안 물리는구나.
자, 마음에 드는 이성한테는 체계적으로 접근하는 법이 있다고 하는데 어떻게 체계적으로 접근을 하는 거죠?
네네네. 손 같은 거 이렇게 좀 잠깐 잡고 싶을 때는 좀 잠깐만 나와 보실래요?
아, 예. 잠깐만, 이거 하려고 일부러
아니, 이거 이러다 조금씩 오는 거 아니에요?
뭐 예를 들어 뭐 이렇게 있으면은 뭐 형수 이거 좀 바꿨는데 한번 어때? 괜찮아?
괜찮은데요?
괜찮아?
무슨 향수예요?
저도 한번 맡아보겠습니다. 아, 뭔 똥 냄새가 나.
아, 아까 <laughs> 화장실 갔다 오시더니.
손 안 닦았어요? 화장실 갔다 와서?
손목으로 닦아요?
<laughs>
야!
원래 다들 손 닦아요?
너무 무서운데요?
아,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고서 이제 그리고서 향수를 얘기를 하죠.
선물?
아니요.
아.
향수 원래 이렇게 물질적이에요?
야! 야, 나 몰랐다.
아니.
이러면은 나 굉장히
되게 물질적이에요.
아니에요.
저 지난번 소개팅 때도 저 그 술 먹여가지고 대리비 3만 원 나왔는데 그리고 오늘도 녹화가 사실 좀 늦어졌잖아요, 인터뷰가.
예, 예, 예.
저는 요 앞에 안국빌딩에다가 주차를 했습니다.
아.
근데 주차비가 꽤 비싸더라고요. 강남 언주로기 때문에.
예.
그래서 안절부절하신 거예요?
예, 그래서 좀 빨리빨리 들어가야 되는데 갈 때 요거 몇 개 좀 챙겨주세요.
아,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아, 요거는 왜?
사인도 좀 했기 때문에.
임우일 씨, 자리로 돌아가 주세요.
네.
최근에 한 flex가 뭡니까?
일단 오늘 샵 간 것도 약간 flex.
에이, 너무 겸손한 척 하신다.
아, 아는 거 얘기 좀 해주세요.
한강뷰 아파트 갔잖아요.
한강뷰 아파트?
아, 이사한 거요?
그게 최대 flex 아닙니까?
대출을 너무 많이 껴가지고, 예, 전세로 이제 아파트로.
신혼집 같은 느낌입니까? 난 준비가 됐다 뭐 이런 느낌이에요?
그게 거기에 만약에 뭐 신혼집으로 살아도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좋을 것 같아요.
누구랑 살고 싶어요?
누가 됐든 어쨌든 지금은 이제 좀 연애를 좀 하고 싶어가지고요. 네.
앞으로 결혼을 하면 와이프랑 자야 되는데 어떤 분이랑 주무시고 싶어요?
네네. 근데 그거는 뭐 제가 일단은 천천히 생각을 해봐야 뭐 누가 될지는 모르는데.
그 눈동자 움직이지 마세요.
와, 무섭다.
눈이!
아니, 둘 다 눈을 잘 쓰네.
눈에는 눈! 어?
임우일에는
오.
인스타에 유재석 선배님 글이 많던데 유라인을 노리는 거냐고 지금.
자, 유재석, 탁재훈 한번 해볼까요?
유재석.
<laughs> 아, 그 이유라도 좀 들어보죠 뭐.
왜죠? 왜?
어떤 그 인간적인 면모를 아직 보지는
임우일 씨, 말이 너무 느려요.
약속 있으신가요? 그렇게 말씀을 확실히 해주시면은 제가 그 템포에 맞춰가지고.
헤어스타일은 누구의 권유로 한 거죠?
이거는 누구의 권유도 아니었어요.
아니, 이때 너무 깔끔하게 26기 때죠?
오, 오.
왜냐면은 KBS는 이게 머리가 뭐 지저분하든가 좀 길든가 이러면은 안 뽑는다라는 그때 그 얘기가 있어서.
맞아. 맞아요, 맞아요.
개인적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해도 뭔가 인상이 되게 달라지실 것 같긴 한데.
그럼 만약에 김 기자님이 오빠 머리 좀 이렇게 잘라줘 하면 바로 자를 의향이 있습니까?
조건이 뭡니까?
그런 거 없어. 조건은 열린 결말.
아, 조건을 지금
뭐 밥을 같이 먹을 수도 있고 뭐
밥 한 끼에 머리를 자르라고?
<laughs> 아, 그래.
일일 데이트?
3일 어떻습니까? 3일. 로미오와 줄리엣도 3일간의 사랑이거든요.
로미오.
제가 로미오?
줄리엣 하시겠어요?
줄리엣?
줄리엣.
줄리엣은 연예인 최초로 성인용품 샵을 했죠.
저희가 초반에 알았어야 됐어. 빠는 거 좋아한다 그래가지고.
아, 근데 제가 팔던 것들은 제가 빠는 게 아니고 기계가 저를, 아, 기계가.
아, 기계가 대신
줄리엣 씨?
네네.
기계에 의존했죠.
아, 최근에는 안 썼습니다. 왜냐면 그거를 <laughs> 접었기 때문에.
아니 이게 보니까 본인의 저 입으로요 직접 테스트도 많이 하고 어떤 테스트인 거죠?
네네.
마찰이 많이 센가 이런 거를 보는 거예요.
이걸 뭐 얘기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뭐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어떤 모양이 조금 더 나를 조금 up 시켜주나.
오,
그럼 지금 성인용품을 다시 하셔도 더 대박 날 것 같지 않으세요?
아, 제가 그때도 막 앞에서 사인회도 하고, 미안하지만 그 좀 잘 나가는 쇼박스 친구들도 막 불러가지고 옆에 서성이게 하고,
<laughs>
대놓고 그냥 뭐 그렇게 한 거예요?
예.
그쪽에 관심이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성에 눈을 뜨신 느낌?
아니, 그 성인용품 사업 말고도
와, 재밌다.
네네.
다른 것들도 진짜 많이 하셨는데 우도에서 인생 네컷 하다가 이제 쫄딱 망했다고 이제 들었거든요.
네네네. 그렇죠. 네.
슬러시 사업 잘 됐습니까?
슬러시 이제 그 홍천에서 축제 때 그러면은 우리가 이 슬러시를 팔자. 그래서 슬러시 기계를 렌탈을 하고 다 사서 이제 갔는데 이제 태풍이 홍천이 좀 춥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슬러시를 팔고 있는데 파는 저도 좀 추웠어요. 근데 안 추운 척 하려고 저는 반팔을 입고 있었어요.
아침 쪽에 슬러시. 시원해야 되니까.
시원해야 된다. 그래서 저는 반팔을 입고 있었는데 지나가는 우리 친구들이 그 롱패딩을 입고 지나가더라고요.
네. <laughs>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참다 참다가 제가 너무 추워가지고 옆에서 그 오뎅을 파시는 분이 있었어요.
펄펄 끓는 오뎅.
예, 그러면서 이제 슬러시를 팔면서 오뎅 국물을 <laughs> 먹고 있으니까 지나가다가 이제 이 오뎅 국물 어디서 파냐.
이게, 예. 근데 그 장소를 잘못 선택을 하시는 것 같아요. 뭐 우도, 홍천, 뭐 어디 그 마곡에서 성인용품.
깊숙한 데를.
근데 마곡은 해볼만 했어요.
아, 그 오피스텔이 많아서.
예, 여기에도 아마 마곡 사시는 분들 좀 있지 않아요? 마곡 사시는 분.
아니 지금 누가 손
아, 이렇게 하면 누가 손을 들겠어요?
아, 그래?
들겠어요. 손 들면 자기는 썼다는 건데.
왜냐면 이제 방송하시는 분들이나 거기 이제 혼자 사시는 분들이 마곡이 엄청 많아가지고 그걸 타겟으로 제가 한 거거든요.
많죠. 예.
아니면 아예 그냥 다마스 같은 거 하나 빌려가지고 저 자유로 이런 데서.
서부간선도로 이런데.
네, 그런데 이제 하면은.
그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완전 합법적이지가 않으니까.
아, 그렇죠.
그 알바를 많이 하셨습니까?
예전에 좀 했었죠.
뭐 인형탈 알바 이런 거 많이 하셨던 것 같은데.
네네네.
기억나는 뭐 인형탈 알바가 있습니까?
콘돔 회사에서 진행하는 프로모션에 인형 탈을 쓸 때까지는 몰랐는데 써보니까 정자더라고요.
네.
편모 운동을 하면서 걸어 다녀야 됩니까?
아, 걷는 건 이제 똑바로 걷는데 그렇게 하고 이제 명동에 이제 돌아다니면서 콘돔을 나눠주는 뭐, 예,
한때 많이 나눠줬어.
궁금하다. 그 인형탈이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하다.
사진 보여드릴게요.
아, 진짜!
그거 뭐 하시는 거예요? 그거 핸드폰 케이스 아니잖아요. 아니 그걸 배경화면으로 하면 되지. 그걸 왜 뒤에다 붙이고 다녀요?
아, 그냥 이게 뭔가 더 감성적이잖아요.
와.
아 근데 진짜 결혼하고 이렇게 다니면은 정말 완전 사랑꾼이지.
사랑꾼이지, 완전.
사랑꾼 아니면 사기꾼이지.
최근에 계속 결혼 결혼 하시는데 김기리 씨가 결혼했잖아요.
네네네.
거기서 이제 임우일 씨가 한 축사가 굉장히 <laughs> 화제가 됐습니다.
아, 봤어요, 저도.
왜 이렇게 운 겁니까?
뭐예요 이게?
김기리 씨 <laughs> 결혼에 축사를 하는데 본인이 미안합니다.
그건 대국민 사과 아니에요? 톤이 국민 사과할 때 톤이잖아. 미안합니다.
본인이 그렇게 했어요.
맞아, 맞아, 맞아.
보시면은.
근데 이게 이제 많은 논란이 있었어요. 저희 개그맨들 사이에서 일부러 카메라가 있으니까 연기를 한 거다.
맞아요.
짜여진 각본이다. 우리 신 기자님도 알고 뭐 나머지 알겠지만 제가 그 정도의 연기력이 있는 개그맨이 아니에요.
갑자기 본인 디스로
근데 그럼 무슨
아니.
끝이 나.
개그맨이에요?
그래서 진심이었다.
진심이어서 그런지 이제 여기서도 손을 둘이 꼭 잡고. 사실 남자가 아무리 친해도 이렇게 손을 이렇게 잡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예. 예.
아니 근데 기리 씨가 원래 스킨십을 좀 좋아해요. 그러니까 막내 동생 같아가지고.
축의금도 많이 했겠네요. 그 정도로 뭐 절친한.
아, 그 세월에 비해서는 저는 한없이 많이 못했다.
맞춰볼까요?
아니요. 제 밑바닥을 긁지 마세요.
자존심이에요.
저 그것까지는 지켜주세요.
예, 공개하고 싶잖아요.
저요. 그것만 부탁드릴게요.
현금 인출기에서 왜 5만 원짜리밖에 인출이 안 돼? 10,000원짜리로 계속 다 다른 은행 가서 바꿔서 왔다는데.
부탁할게.
혹시 뭐 봉투가 얇은 생각이 들어서 손편지를 한 두세 장 같이 넣어서 이렇게 자신 있게 넣었나요?
네. 부탁드립니다. 제발 이거는 건들지 말아주세요.
예. 아, 저희가 뭐 건들려는 건 아니고 그거 뭐 사실 축의금이 어느 뭐 척도겠습니까?
아, 네. 아, 이거 왜. 네, 그렇죠.
뭐 예, 예. 그동안 뭐 뿌린 축의금을 또 받으려면 결혼을 꼭 해야 한다고 강력하게 얘기를 했는데 아니 뿌린 게 없는데 뭘 받는다는 거예요?
네.
이거 이렇게 표현해도 되는 겁니까?
이게 이제
뿌린다?
좀 과했던 것 같고요.
흩날린으로.
흩날린, 뭐
흘린.
흘린.
촉촉하게 젖은 축의금.
결혼을 꼭 해야 된다?
왜냐면은 이제 결혼뿐만 아니고 뭐 장례식 뭐 굉장히 많아요, 개그맨들은.
많죠. 예.
근데 이제 나름대로 저는 한 10년 넘게 굉장히 많이 다녔던 것 같아요.
경조사를 열심히 다녔다.
네네. 그래서 궁금해요.
아유, 이젠 궁금하죠.
네, 제 경조사 때 어떤 새끼가 안 올지. 이거 정리가 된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제 뭐 경사는 그렇지만 조사는
근데 저 갈 때는 안 와도 되죠.
우일이 형 가짜요.
진짜 이렇게 갈 거예요. 우일이 가짜야. 그거 계속 반복으로 틀어놓고서 관 짜스, 관 짜스, 오동나무로 짜스.
좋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저 혼자 짝사랑을 하는 우리 김 기자님께 뭐 하고 싶은 말이 있나요?
저랑 같이 인생 사진을 한번 같이
아, 나는 찍고 싶다.
찍고 데이트 코스로 성인용품점도 같이 구경하고 제가 했던 사업들을 쫙 한 번씩.
발자취를 한번 보여주겠다.
그렇죠.
어떻게 뭐 허락하시겠어요?
아, 우일이 형은 괜찮아요.
알겠습니다. 오늘 고생하셨고 헤드라인을 뽑아야 돼요.
네네.
예.
이번에는 같이 한번 해보죠.
아, 어렵다. 응.
본인 헤드라인을.
네, 본인이 마음에 드는 헤드라인 한번 뽑아줄 수 있어요?
짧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헤드라인 간결하고 짧아야죠.
우일 예원에게 프로포즈.
<laughs> 아니 지금 우리가 인터뷰한 내용 그게 하나도 없는데 엉뚱한 저기 헤드라인을 뽑자고요?
어그로죠?
아무리 억울해도 사실적이 있어야 되잖아요.
아, 어그로.
근데 이 정도면 거의 프로포즈 한 거 아닌가요?
아이, 정식으로.
우리 저 우일 씨 여기 와갖고 잠깐 뒤로 돌아서 보세요. 예원 씨도 일어나고 뒤로 서 보세요. 자,
지금 탁구장이 지금 주례를 봐주고 있는 건가요? <laughs> 느낌이 딱 저건데?
야. 자 여러분 여기서 헤드라인 퀴즈 문제 나갑니다. 누가 이무일이게요? 자 하나 둘 셋 하면 돌아보세요. 하나 둘 셋. 이무일 씨 진짜 몸매가 다리가 너무 이쁘세요. 가셔서 누드 사진 한 장만 보내주실 수 있어요?
그거는 이슈가 될 것 같습니다.
아 그거 이슈가 되네요. 네.
전라로요?
아니, 그래도 왜냐면
<laughs> 반신만 한번 꼬아서 보내드릴까요?
아니 뭐 포즈는 알아서 하시고요.
알겠습니다. 예.
예.
우일 씨란 거는 알아야 되니까 얼굴만 살짝 나올 수 있게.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얼굴만 나오고.
수고하셨습니다.
네.
이 지금 신 기자를 어떤 사람으로 알고 있어요?
가운데 계신 아저씨.
그냥 가운데? 가운데 아저씨래.
저는 어떻게 알고 있어요?
앞에 계신 아저씨.